돼지띠 선생님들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 선생님들의 운을 살리는 옷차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띠 선생님들의 기운에 맞는 옷만 잘 입어도 금전운이 열리고 복이 들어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도 하나씩 꼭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옷차림은 단순한 외적 꾸밈을 넘어 나의 에너지를 표현하고 좋은 인상을 남겨 타인의 호감을 얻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돼지띠인 분들은 그 특유의 관대함과 진실성을 옷차림으로 더욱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명리학적으로 관용적이고 정직하며 풍요로움과 행운을 상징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돼지띠의 기운을 옷차림을 통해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옷은 몸에 적당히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꽉 끼는 옷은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하고 너무 헐렁한 옷은 타인에게 정돈되지 않은 인상을 줍니다. 돼지띠의 분들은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더욱 신경 써서 여유롭고 풍요로운 옷차림을 통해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옷의 색상 선택 역시 중요합니다. 자신의 오행에 맞는 색상의 옷을 입으면 에너지가 상승하고 운이 함께 따라옵니다. 돼지띠는 수오행의 기운을 가지므로 검은색이나 파란색 등 물의 색상을 선택하면 자신의 에너지가 더 잘 흐르게 됩니다. 이는 돼지띠의 깊이 있고 지혜로운 에너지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중요한 약속이나 사람들과의 교류가 많은 돼지띠 분들은 이러한 색상의 조합을 신경 쓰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옷을 고를 때는 자신의 피부톤도 고려해야 합니다. 손목의 정맥이 녹색으로 보이는 사람은 따뜻한 톤의 피부를 가졌으며 베이지색, 오렌지색, 갈색 등의 따뜻한 색상이 잘 어울립니다. 이는 돼지띠의 풍요로움과 관대함을 돋보이게 합니다. 정맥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사람은 차가운 톤의 피부를 가졌으며 파란색, 보라색, 회색 등의 색상을 입으면 에너지가 더욱 잘 돋보입니다. 이는 수호행의 색상과도 일치하여 돼지띠인 분들의 에너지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옷을 버릴 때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풍수학적으로 옷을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큰 봉투에 넣어 버리는 것은 마치 사람이 죽으면 관에 넣어 매장하듯이 나의 에너지를 소중하게 다루는 방법입니다. 돼지띠의 분들은 풍요와 행운을 중요시하므로 이러한 부분에 특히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세 역시 중요합니다. 옷을 잘 입어도 구부정한 자세를 하면 그 옷의 핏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등을 펴고 어깨를 자연스럽게 펴는 것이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으며 돼지띠의 자신감 있고 여유로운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액세서리는 옷을 단정하게 입되 품격 있고 세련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급스러운 시계나 세련된 주얼리 같은 액세서리는 나의 에너지와 개성을 상징하며 한 단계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과하지 않게 나의 스타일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계절에 맞는 옷차림도 중요합니다. 봄과 여름에는 밝고 경쾌한 옷차림이 좋지만 가을과 겨울에는 깊이 있고 안정감 있는 느낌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러나 돼지띠의 풍요로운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연을 닮은 색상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색상으로만 옷을 입으면 특정 에너지만 강화되어 다른 에너지들은 균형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겉옷과 속옷의 색상을 다르게 매치하거나 패턴이 있는 옷을 선택하여 에너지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여러 색상을 조화롭게 사용하는 것은 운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기운이 침체될 수 있으므로 너무 어둡거나 무거운 색상의 옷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밝은 색상의 스카프나 액세서리로 중화를 시켜 에너지의 치우침을 방지해야 합니다. 이는 돼지띠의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옷을 입어 상대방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계열의 색상은 나의 에너지를 강화시키고 운을 상승시킵니다. 특히 겨울에는 이러한 에너지가 더욱 강조되므로 중화를 위해 파란색이나 검은색 계열의 아이템을 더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은 패션의 계절이기도 하므로 돼지띠의 풍요로움과 진실성을 옷차림에서 드러내면 타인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나의 옷차림이 타인의 시선을 사로잡을 때 존중과 관심을 받게 되고 이는 곧 나의 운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결국 나의 옷차림은 나의 운을 담는 그릇입니다. 돼지띠인 분들은 자신의 명리학적 특성을 잘 이해하고 옷차림을 통해 그 에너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옷차림을 더욱 신경 써서 계절의 분위기를 적절히 조화시키며 나의 에너지를 관리해야 운을 더욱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옷차림에서 작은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돼지띠의 풍요로움과 진실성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돼지띠 선생님들의 운을 살리는 옷장과 옷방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돼지띠 선생님들은 옷장과 옷방을 단순화하여 지금 입는 옷만 깔끔하게 정리하십시오. 입을 옷보다 버릴 옷이 많다면 나쁜 운을 모으게 되므로 버릴 옷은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십시오. 둘째, 돼지띠 선생님들은 곰팡이나 좀이 있는 옷은 제거하고 환기가 잘 되도록 옷장의 공간을 확보하십시오. 운은 흐름이 중요하므로 옷을 꽉 채워두면 운의 흐름을 막아 나쁜 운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돼지띠 선생님들은 구멍난 양말이나 해진 옷, 색이 바랜 의류 등은 재활용하지 말고 버리십시오. 이러한 옷들은 죽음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운에 좋지 않습니다. 넷째, 돼지띠 선생님들은 옷장의 옷과 관련된 물건만 두고 다른 물건은 치우십시오. 옷은 나의 기운이 가장 많이 스며든 것이므로 정돈된 옷장은 운을 좋게 만듭니다. 다섯째, 돼지띠 선생님들은 옷을 보관할 때 매듭이나 꼬임이 없도록 하십시오. 매듭이나 꼬임은 일들이 꼬이게 만들 수 있으므로 항상 펴서 보관하거나 차곡차곡 해서 보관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옷장을 열었을 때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도록 정리하면 올 한 해의 일들이 막힘없이 잘 풀릴 것입니다. 옷장과 옷방을 정리하는 것은 운을 좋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돼지띠 선생님들의 운을 살리는 옷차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기운에 맞는 옷차림을 통해 늘 행운 가득한 나날 보내길 바랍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날입니다. 마음의 나이는 모두 스무 살입니다. 가장 예쁜 오늘 예쁜 마음으로 시작해봅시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